중미에 번성했던 마야 문명은 피라미드, 정교한 달력, 독창적인 문자 체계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9세기 무렵 번영하던 도시들이 갑자기 쇠퇴하며 마야 문명의 몰락이라는 미스터리를 남겼습니다. 수백 년 동안 이어진 찬란한 문명이 왜 그렇게 빠르게 무너진 걸까요? 한 가지 핵심 요인은 기후 변화였습니다. 과학자들이 호수 퇴적층과 석순을 분석한 결과 9세기 마야 지역에서 수십 년간 극심한 가뭄이 이어졌다는 증거가 나왔습니다. 물이 부족해지자 농업 생산력이 급감했고 이는 도시 인구를 지탱하기 어려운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마야인들의 옥수수 의존형 농업은 기후 변화에 특히 취약했습니다. 풍요를 바탕으로 성장한 도시국가들은 점차 약화되었고 사람들은 생존을 위해 도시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가뭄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고고학적 증거에 따르면 마야 후기에는 도시국가 간 전쟁이 격화되며 정치적 혼란이 심화되었습니다. 치첸이사 같은 강력한 세력이 부상했지만 각 지역의 권력 다툼은 치열했고 잦은 전쟁은 자원을 소모시키며 내부 붕괴를 가속했습니다. 즉, 기후변화로 약해진 사회에 전쟁과 권력 투쟁이 겹치면서 문명은 더 이상 회복할 힘을 잃은 것입니다. 오늘날 학자들은 마야 문명의 몰락을 단일 원인으로 보지 않습니다. 극심한 기후변화가 농업 기반을 무너뜨렸고 정치적 갈등과 전쟁이 회복을 막으며 붕괴를 가속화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마야인들이 완전히 사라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멕시코와 과테말라 등지에는 여전히 마야인의 후손들이 살고 있으며 언어와 문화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마야의 몰락은 한 문명의 끝이 아니라 환경과 인간 사회가 충돌하며 만들어낸 변화의 과정이었던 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역사는 계속됩니다. 역설도요.